김은숙 여사님, 올 한 해 한결같은 마음으로 가족을 위해 헌신하고 사랑과 정성으로 살림을 하고 또 아침에 나가서 일까지 하느라 고생을 한 우리 김은숙 여사님께 이 감사패를 증정합니다.
어머, 아우 이 진짜 아우 쑥스럽게 뭐 이런 거를 다.
자, 또 올 한 해 돈 버느라 고생이 많았던 우리 장남, 회사 일이 바쁘고 힘들 텐데 투정 한번 부리지 않고 성실한 모습으로 출근한 우리 장남에게 이 감사패를 증정합니다.
아, 아버지 뭘 이런 걸 다.
우와.
자, 보자. 그 다음에 취업 준비로 힘든 우리 차남, 알, 알바하느라 공부하느라 스트레스가 많을 텐데 항상 밝은 모습으로 하루하루를 긍정적으로 생활하는 우리 차남에게 이 감사패를 증정합니다.
우후!
우와.
모두 쑥스러워했지만 아버지의 감사패를 받으니 뭉클해지면서 더 힘이 났습니다. 아버지만 그날 감사패를 받지 못했는데 언니네를 빌어 마음을 전달하고 싶습니다. 제 아버지가 되어주셔서 감사합니다. 멋진 우리 아버지 널리 자랑해주세요.
아 멋지시다.
오, 예.
음,
야, 좋다.
멋지네요.
사실
어.
진짜 이게
어.
감사패.
서먹서먹할 수 있는데
음.
음.
이렇게 상을 주니까 그 멋쩍으면서도 괜히 그것 때문에 또 한마디라도 더 하게 되고.
음. 음. 그렇죠, 그렇죠, 그렇죠.
아,
어.
예.
그리고 그 감사패가 이렇게 있으면 그게 위로가 되고 응원이 되니까 책상 앞에 이렇게 놔두면 뭔가 마음 다지기에 참 좋을 것 같아요.
음음음.
예, 그쵸.
음음음.
예.
특별히 이제 엄마들은 아유 지긋지긋해 그냥 이거 누가 알아주지도 않는 거 이거 매일같이 그냥 하는 거 아 이렇게 생각하시다가 그게 알아주지 않는 게 아니잖아요.
음.
다 알고 있고 표현을 못해서 그렇지.
맞아요. 음. 음.
그래도 우리 남편이 나 이렇게 애쓰는 거 어 다 알고 있고 신경 쓰는구나 고마워하는구나를 알면
음.
음.
힘이 나죠.
그쵸. 올 한 해 내가 헛살지 않았구나.
예. '않았구나.'라는
맞아요.
어.
생각이 드는 거죠.
아, 이럴 줄 알았으면 우리 안영미 씨도 감사패 좀 만들고 송은 씨도 감사패를
음.
아휴.
음.
좀 만들 걸 그랬네.
음.
예.
아이고, 뭐 있는 줄 알았지, 나는. <laughs> 예, 예.
아 기대를 했어요?
아.
아 생전에 그런 거 욕심 없으신 분이 웬일로 그런 걸.
아이, 그런 욕심은 없는데,
네.
음.
그 언니네 라디오니까
네.
음.
그래도 뭐라도 있는 줄 알았죠.
어?
응.
음.
나영경님께서 영면이도 언니네에서 상 하나 받아야 되는데
응.
음.
크크크크 장수 게스트상 최고의 목청상 목 목청상 에이 탈락.
아이고, 아이고. <laughs> 에이, 탈락. 최고의 목청상,
예.
어.
한우물상,
어, 요런 거.
예.
기능성 소금만 <laughs> 뿌려서 한우물을 봤으니.
김숙 씨가 김숙 씨가 상 탄 부분이 토크 부분이죠?
<laughs> 그랬던 것 같아요.
토크
예,
아르르.
부분인데 음 탈락.
예, 탈락.
목청상이 안 되네, 목청상이.
네 목청상.
예, 예, 네.
<laughs> 예, 예.
안영미 씨야 뭐 상을 드린다면.
음.
아니, 근데 저는 진짜로 상을 받은 거나 다름없는 게, 제가 언니네 라디오를 하면서 그동안 제가 팬이 그렇게 많지 않았는데
네. 네. 음.
네.
고정 팬들이 생겼다는 게 저는 그것만으로도 사실 올 한 해
음.
맞아.
최고의 상이었던 것 같아요.
아니 근데 근데 다른 게 아니라 팬이 없던 게 아니라 흩어져 있던 분들이 언니네
<laughs>
모아진 거지.
라디오로 결집이 된 거죠.
어, 그쵸, 그쵸.
아, 그전에는
어, 그쵸, 그쵸.
어.
어딘가에 이렇게 결집하기가 어려웠어요, 안영미 씨가.
예, 예.
예.
근데 여기에 딱 모인 거지.
예,
그러면서 이제 그 안안쟁이들이 하는 방도 생각인, 생긴 게 되고 이렇게 하는
예. 맞아요.
음.
거니까.
근데 어떻게 팬미팅 어떻게 되는 겁니까?
응. 음.
팬미팅은 이제 신년에.
아, 신년에.
네.
예, 신년에 할 계획입니다.
내년에는 꼭 하겠지.
네.
예, 왜냐면 이제 송 선배님이 해주시기로 해가지고 이제 일 년 동안 기다려오다가
네.
근데 본인이 너무 바빠지면서
이제 예, 연말 되니까 더 몸도 아프시고 막 그러셔가지고 예, 그냥 신년에
언니 일부러 아픈 척 하는 거 아니야?
아니요.
활기차게
사실
아니 신년에
한번 해보도록.
또 이렇게 아, 사실 안영미 씨 이렇게 아프면 아픈 사람한테 뭐 해달라는 얘기 못
아.
아이,
하거든.
아니 신년에 합니다.
그럼요.
신년에 무조건 합니다.
자, 이럴 때 보면 또 안 아픈 것 같단
<laughs>
신년에 무조건 갑니다.
말이야.
내가.
<laughs> 아이, 됐어요.
하늘이 두 쪽 나도 내가 안영미 팬미팅 신년에 무조건 갑니다, 여러분.
아이고, 아이고, 됐어요, 됐어요. 아이고, 제가 알아서 할게요.
근데 제가 말씀드릴게요.
하여튼 공지 났을 때 다들 발 빼지 마세요.
<laughs>
예?
중요한 것은 안영미 씨.
예.
선착순 이십 명!
다들 춥다고 안 오기만 해.
선착순 이십 명?
<laughs> 삼십.
삼십 명? 선착순 삼십 명!
네.
꼭 갑니다.
<laughs>
안영미 씨, 그거 얘기 드릴게요. 송은이 씨도 팬미팅을 안 했어요.
아, 세상에, 어, 언제쯤.
하지만 안영미를 위해서 해준다는 거 아니야.
아, 그럼요.
<laughs>
사실은 저를 좋아하는 팬분들은 다 이렇게 또 이렇게 다 하고 제가 또 다 이렇게 또 사랑합니다.
<laughs>
네.
이게 뭔 소리야?
그냥 같이 해요. 다 같이 합시다, 그냥.
<laughs>
예, 후뚜루마뚜루.
자, 그럼 우리 전국
네.
예.
지인고발 한번 가볼까요?
아, 아, 상, 상 드려야지.
고발로 넘어갑니까? 선물 드려요, 선물.
선물, 선물.
어휴, 정신을 바짝 차리고 있네요.
웬일이야.
아우, 그럼요, 그럼요.
네.
웬일이야 진짜.
아유, 우리, 아휴, 우리 아버지한테는 이거만한 선물 없을 것 같아.
응.
음.
뭐야?
예. 백상 드리겠습니다.
예?
백화점 상품권.
와!
예, 드리겠습니다.
와.
아, 우리 아버지 제일 고생 많으셨어요.
난 또 무슨 장난을 치나 했더니.
제일 고생 많으셨어.
야.
응. 아유, 예.
좋습니다.
좋으네요. 좋으네요.
메리 크리스마스.
자, 전국!
자, 메리 크리스마스입니다.
<laughs> 예.
자, 자, 고발 사연 가면 됩니까?
예, 전국!
네. 진.
지인고발!
이거 한번 해줘, 오랜만에.
여보세요?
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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여보세요? 여보세요?
말씀을 하세요.
좋은 얼굴 말을.
<laughs> 말을 하네.
<laughs>
걱정쟁이 우리 부모님을 고발합니다. 저는 오전엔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고 오후엔 학교에서 공부를 하고 있는 스물다섯 살 대학원생입니다. 학교 근처에서 자취를 하기 때문에 부모님과 떨어져 지내고 있는데요. 작년 크리스마스쯤 소동이 있었어요.
음.
어린이집에선 크리스마스 행사가 꽤 큰 행사잖아요. 일을 끝내고 났더니 저녁 아홉 시가 된 겁니다. 지친 몸을 이끌고 퇴근하려는데 어린이집으로 전화가 걸려온 거예요.
여보세요? 아, 네. 아, 네, 알겠습니다. 그렇게 전해드릴게요. 안영미 쌤, 어머님이 연락 좀 달래요.
응? 어, 누구 어머님이요? 어, 오늘 애들 별탈 없이 귀가 다 했는데?
아, 아이들 어머님이 아니고요.
예.
안영미 선생님 어머님이요. 연락이 안 돼서 걱정하셨대요. 어린애도 아닌데. <laughs> 빨리 전화 좀 드려보세요.
<laughs> 엄마께 연락드리기 위해 휴대폰을 꺼내보니 아, 세상에 전화, 문자, 톡이 백 통 넘게 남아 있었습니다. 심지어 문자 메시지에 아, 세상에.
땡땡 경찰서입니다. 부모님께서 따님을 애타게 찾고 있습니다. 문자 보시면 연락 주세요.
어, 뭐야.
연락이 닿지 않는다고 경찰에 신고까지 했던 겁니다. 부모님과 제가 연락이 안 된 시간은 고작 네 시간. 네 시간 연락 안 된다고 실종신고라뇨. 보통 실종신고는 이십사 시간 정도는 연락이 안 돼야 하지 않나요? 너무 어이가 없어서 경찰서에 연락드리고 부모님께 연락드렸습니다.
아이고, 됐다 됐다 됐어.
<laughs> 어, 세상에.
우리 딸 그냥 무사하면 됐어 됐어. 아이고, 하나님 감사합니다. 아이고,
자, 우리는 네가 어떻게 된 줄 알았어. 아이고, 무사하다니 두 발 뻗고 편히 잘 수 있겠다. 여보, 이제 신경 쓰지 말고.
아이고 됐어
아우, 세상에.
아이고, 다행이다, 다행이야.
됐어.
아우, 세상에. 고등학생도 아니고 성인인데 몇 시간 전화통화 안 된다고 연락을 백 통 이상이나 하고 경찰에 실종 신고하고 직장에 전화까지 걸다녀. 걱정쟁이 우리 부모님을 고발합니다. 네, 이렇게 보내주셨어요.
아.
오.
와, 근데 이건 좀, 와.
아니, 근데 그 따님의 동선이 그대로 있잖아요.
와. 음.
오전엔 어린이집에서 일을 하고
아니, 그러니까요.
음.
오후에는 학교에서 공부하고 있는 대학원생이면.
음.
아니, 그러니까 네 시간 연락 안 됐다고 이러실 정도면
네.
네.
거의 뭐 오 분 간격으로 계속 연락을 했었단
그러니까
그런 거네,
얘기예요.
아마도 이제
그런 거네.
어.
요즘 하도 이제 흉흉한 뉴스가 많으니까 그 뉴스를 보시고 따님 걱정을 많이 하셨던 차에 마침 그날따라 네 시간 정도 연락이 안 된 모양이에요.
아우, 세상에.
언니 아니면 그런 거 있다.
아우, 세상에.
예.
원래 꿈을 꾸잖아요.
어.
예.
아니, 좀 안 좋은 꿈을 꿨어.
어.
음.
근데 어? 얘 괜찮을까? 사실 꿈이 안 맞잖아.
음음.
근데도 사람이 좀 믿게 되잖아요.
예.
그래서 쓱 전화를 해봤어. 근데 전화가 안 되는 거야.
아.
세 번째 전화해봤는데 또 안 돼.
아, 맞아, 맞아. 그럴 때 있어, 그럴 때
예예예.
그러면 어머, 내 꿈 사실은 어제 이런 꿈을 꿨거든.
있어. 어, 어, 어.
빨리 연락해봐 이러면서 걱정이 완전 배가 되면서 이렇게 된다니까.
괜히, 괜히. 맞아, 맞아.
근데 저도 약간 남한테 뭐라고 할 입장이 아닌 게 저도 그래요.
예.
저도 이제 어느 날 밤에 저희 엄마가 하루에 그래도 한 통 정도는 저랑 연락을 하는데
네.
네.
그날은 이상하게 윤미순 여사한테 연락이 한 통도 없었던 거예요.
예.
네.
그래서 이제 잠들기 전에 어, 왜 연락이 없지 하고 전화를 했는데 한 번도 그런 적이 없었는데 전화를 또 안 받으시는 거예요.
음. 오.
아, 느낌이 이상해.
근데 원래는 제가 새벽에 전화를 해도 꼭 받으시거든요.
네.
예.
주무시더라도. 그날은 전화도 안 받으셔가지고 제가 한 세네 통을 계속했는데 안 받아서 그래서 이제 제가 너무 놀란 거죠.
어. 예. 철컥.
예, 예.
예.
그래서 그때 이제 그 근처에 살고 있었던 저희 매니저한테
어.
어.
연락해가지고 저 이제 그날 집에 없었으니까
어.
어, 한번 가 봐라.
예, 매니저한테 한번 가보라고 그렇게 하고 했다가 한 시간 뒤쯤에 저희 엄마한테 이제 연락이 온 거죠.
아, 왜 연락을 안 받으셨다는 거예요?
예, 노래방에 계셨대요. 노래방.
아, 그러면 안 되지.
그래가지고 <laughs> 아우, 뭔 걱정이야 지금. 아유, 우리 딸내미 걱정했어요 이러면서 밖에서 막 노래 막 쿵짝쿵짝 쿵짝쿵짝 하고 아이고 알았어 집에 가서 연락할게 이러면서 끊는 거예요.
예. <laughs>
그래서 순간 제가 엄마한테 화를 내게 되는 거야.
아. 음. 맞아, 맞아.
어, 연락 좀 하지 이러면서 제가 울게 되더라고요.
어.
맞아, 맞아.
아 진짜.
음. 아.
아.
엄마 신나서 안 받은 거네요.
음. 무소식이 희소식이라는 얘기가 인제
<laughs>
그렇죠. 예.
예.
그런 데서 나온 모양이에요.
어떻게
아 이젠 집에 좀 들어가야겠어요.
자, 이분께 선물은 노래 듣고
삼 부에?
<laughs>
삼 부에 드리는 걸로 하죠.
예, 예.
네.
에스원의 사랑 플러스 듣고 삼 부에 올게요.